자, 우리 원익홀딩스를 보유하신 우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근에 이 원익홀딩스의 주가 변동성 굉장히 커진 만큼 우리 주주분들께 빠르게 이 매매 기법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원익홀딩스가요, 이번에 반등이 나오면서 전고점을 무조건적으로 뚫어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오늘 영상을 바탕으로 그에 따른 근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좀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만큼은 꼭 집중 또 집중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해 드리고 싶습니다. 무엇보다 주가가 올라감에 있어서 어떻게 매매를 하셔야 수익을 극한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지 이 매매 기법 또한 말씀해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좀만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차피 저희 채널에서는 영상 내에서 여러분들께 얼마원 단위의 매수, 얼마원 단위의 매도 타점 전부 다 말씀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이러한 영상들 빠르게 빠르게 시청하셔서 손실 최소화, 수익 극대화에 있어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 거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만 댓글로 원익 파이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원익홀딩스 고점을 찍고 나서 주가가 좀 많이 빠졌습니다. 단기간에 이십 퍼센트가량 빠졌는데 그 이유가 뭐였어요? 맞아요. 씨이에스에 대한 기대값으로 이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정말 많이 들어왔습니다. 원익홀딩스에 왜 많이 들어왔을까요? 우리 주주분들도 아시겠지만 메타와 같이 만든 이 로봇손이 이번 씨이에스에 나올 것이다 라는 기대값이 매우 컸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이번 씨이에스에서 로봇손이 어떻게 돼 있었다 여러분들? 이전 모델이 있었습니다. 그런 만큼 실망 매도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여기서 이 주가를 끌어올려놨었던 외국인과 기관이 전부 다 팔고 나갔다? 전 이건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전에 바닥 구간에서 잡았었던 이 물량이 어디에도 나간 흔적이 없어요. 여러분들. 이때는 매집봉이 서 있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예요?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저점에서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 매집을 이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최근에 이 저점 대비해서 주가가 열 배, 열다섯 배가량 올라갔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디에도 이 돈이 나가는 적이 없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예요? 여기서 잡았었던 세력들은 아직도 많은 비중을 들고 있다라는 거죠. 그 이유가 뭘까요? 개인들 수익 보라고 그러는 거예요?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서 주가를 더 올려놓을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건데, 우선 우리 주주분들이 걱정을 하실 만한 게 최근에 이 외국인들이 비중을 많이 줄였습니다. 외국인들이 비중을 육 점 일팔 퍼센트에서 지금 현재 삼 점 사사 퍼센트가량 많이 좀 줄였는데, 어, 절반가량 줄였죠. 그런데 이 원익홀딩스 외국인들이 어떻게 매매합니까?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 파란색 선이 비중이에요.
얘네가 비중을 주가가 올라감에 있어서 줄입니다. 그리고 다시금 늘리고 다시금 줄이고 다시금 늘리고 줄이는, 단기적으로 비중을 줄이고 늘리고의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걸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냐? 얘네가 단기적으로 비중을 줄이면서 수익 실현을 가져갔다가 비중을 다시금 잡아가고 다시금 수익 실현, 다시금 잡아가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러한 것들을 보셨었을 때는 현물에 대한 부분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는 겁니다. 세력들은요, 양방 베팅이 가능하죠. 여러분들 이게 뭔 말이냐? 우리처럼 현물을 사서요, 주가가 올라가는데 수익을 보는 롱 포지션으로 진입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실 롱 포지션으로밖에 위치를 못 잡겠죠, 여러분들. 그런데 반대로 이 세력들은요, 숏 포지션도 잡을 수 있습니다. 이게 뭐요? 공매도죠, 여러분들. 근데 공매도가 뭐요? 없는 주식을 빌려서 매도하는 거예요. 이게 대차고 이게 대주겠죠, 여러분들. 개인들은 반면에 뭐를 사용합니까? 신용을 사용합니다. 신용 같은 경우에는요, 보증금도 있고요, 이자도 높고요, 상환기간도 짧습니다. 반면에 대차 같은 경우에, 대차 대주는요, 여러분들, 이, 어, 보증금도 딱히 크지 않고요, 이자도 적고요, 상환기간이 무엇보다 굉장히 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은 이걸 바탕으로 주가가 올라감에 있어서도 수익을 보고 내려가는 데 있어서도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외국인들이요, 비중을 정말 많이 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하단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러한 추세를 만들어 놓고 얘네가 어떻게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맞아요. 얘네가 주가가 올라감에 있어서 현물은 개인한테 넘겨버립니다. 그리고 공매도 포지션으로 진입해서 수익을 두 번 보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때도 여러분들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주가가 올라감에 있어서 비중이 줄어들고 있죠. 이 돈을 수익 실현하고 다시금 공매도 포지션으로 진입했다. 그리고 이번에 씨이에스에 대한 기대값으로서 또 주가 한번 올려놓고 비중을 줄여나가면서 공매도 포지션으로 진입해야 되는 구간인데, 지금 구간에선 이러한 패턴을 좀 많이 깼습니다, 여러분들. 그 이유가 뭐냐? 이 대차거래에 대한 잔고가 너무나도 낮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보시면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이 변동성이 굉장히 큽니다. 주가가 올라가고 있을 때는 이 대차에 대한 잔고가 줄어들고 외국인들이 매도하면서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을 때는 이 대차에 대한 잔고가 늘어나요, 여러분들. 그런데 최근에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주가가 빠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차에 대한 잔고가 늘어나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는 건 뭐예요? 세력들이 이번에는 롱 포지션으로 주가를 올려놓을 것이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당연히 어떻게 될 수밖에 없어요? 변동성이 커질 수밖에 없겠죠. 그 이유가 보다 이 개인들이 신용을 써서 정말 많이 개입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많이 들어왔어요. 이 신용을 쓰는 게 누구다? 개인이다, 여러분들. 그런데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요, 사십 퍼센트의 보증금이 형성이 되어 있죠. 예를 들어 볼게요. 내가 십만 원인 주식 한 주를 신용을 써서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 주식이 육만 원까지 떨어졌어요. 그러면 이 물량은 청산이죠. 반대 매매에 대한 매도 물량이 나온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이 개인들이 공유율에 대한 부분으로 너무 많이 개입을 했습니다. 지금 이 원익홀딩스에 들어와 있는 전체 비중의 사분의 일가량이 지금 신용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단순하게 주가가 십만 원에서 육만 원까지 떨어질 때까지 여러분들은 관망하실 수 있으실 겁니까? 분할 매수, 추가 매수하실 수 있어요? 아니라는 거예요.
개인의 심리는 이렇게 대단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개인들은 어떻게 해요? 한 이십 퍼센트만 빠졌어. 한 팔만 원까지 떨어져도 아, 매도해야 되겠다. 이거 매도하는 게 맞다. 여기서 세력들 다 빼고 있네. 매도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뭐를 알 수 있어요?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오만 원 구간에서부터 딱 사만 원 구간까지 누르면서 이십 퍼센트를 뺐죠. 그리고 나서 변동성을 만들어 주다 보니까 당연히 이 매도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고 이걸 외국인들이 매집해서 어떻게 할 것이다? 주가를 끌어올려 놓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이전에 잡았었던 이 물량이 빠져나간 흔적이 없는 거예요. 결국에는 개인들의 평단가만 올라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력들과 같이 움직여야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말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걸 꼭 아셨으면 좋겠고요. 결국에 이번 씨이에스를 바탕으로 실망 매도 물량이 좀 나왔는데 이 원익홀딩스와 메타와 같이 개발한 로봇손이 언제든지 공개될 수 있습니다. 저는 사실 여러분들 이 로봇손이요 삼월 이내에 좀 나와줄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실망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주가가 선반영이 되었고 이쪽 구간에서 매물대를 다져준다라고 했었을 때 결국에 이 로봇손이 발표가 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로봇 섹터 이십육 년에 갈 수밖에 없는 이유 우리 주주분들도 아실 겁니다. 이십오 년에 어떤 이슈가 있었어요? 에이아이 다음으로는 로봇을 엄청나게 밀어주겠다. 바로 트럼프 행정부의 발언이 있었고요. 이 국내 로봇 섹터는요, 노란봉투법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겠죠. 노란봉투법은 노조의 힘을 실어주는 법안이고 기업 입장에서 이 노조에 대한 리스크를 회피하기 위해서 어디에 주목할 수밖에 없다? 로봇에 주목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번 씨이에스 아틀라스를 보면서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셨겠지만 아틀라스가요, 자동차를 만드는 모습 확인하셨나요? 저는 그걸 보고 아, 로봇이 이제 정말 사람을 곧 대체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최근에 뭐라 그랬습니까? 에이아이, 에이아이 인공지능 로봇이 삼 년 이내에 외과 의사를 대체할 것이다 라는 발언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당연히 기업 입장에선 로봇을 주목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로봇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러한 본질적인 재료를 생각해 봤었을 때 원익홀딩스의 주가는 뭐다? 굉장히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밖에도 로봇 섹터들은요, 전반적으로 기술주 성장주일 수밖에 없다라는 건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의 실적은 좋지 못합니다. 이제 막 흑자를 전환하는 기업들도 있고 아직까지 적자인 기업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 원익홀딩스 사 분기 실적 발표 그리고 올해 일 분기 실적 발표에 있어서 뭐가 기대가 되는 상황이에요? 어닝 서프라이즈가 굉장히 크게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요, 단순히 워, 단순히 로봇과만 연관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주주분들도 아시겠지만 에이아이 반도체와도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만큼 실적에 있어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겠죠. 십이월 십칠일 날 나온 우리 주주분들 공시를 좀 확인해 보셨습니까? 보시면은 반도체용 특수가스 공급을 위한 이피씨 턴키 수주공사에 대한 공시가 좀 나왔었는데 확정 계약 금액이 약 이천구백육십억이죠. 여러분들 최근 매출액이 얼마였어요? 육천사백오십억이었어요. 이 수주 하나로 최근 매출액의 사십오 점 구 퍼센트의 비중을 한 번에 쳐내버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주 하나로 뭐예요? 최근 매출액의 반타작을 쳐내버린 거예요. 그렇다면 이번 사 분기와 올해 일 분기 실적 발표에 있어서 뭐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기술주 성장주임에도 불구하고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온다라고 했었을 때 이 외국인들이요, 여러분들 이 외국인들이 매수를 안 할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 우리 주주분들도 씨이에스 이전에 느끼셨을 테지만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면 어떻게 된다? 주가는 정말 드라마틱한 상승을 보여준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부분을 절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밖에도 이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요, 공매도 세력들의 매매 비중이 정말 낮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공매도 세력들의 매매 비중이 높다라고 했었을 땐 우리가 어떤 걸 알 수가 있어요? 아, 주가에 대한 하방 압력이 들어오겠구나. 공매도 세력들은 지금 구간에서 주가가 빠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구나 라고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왜? 공매도 세력들은 돈 어떻게 번다고요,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주가가 떨어질 것을 예측해서 주식을 빌려서 매도해 버립니다. 그리고 주가가 떨어졌었을 때 주식을 사서 갚는 형식으로 돈을 벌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주가가 떨어지면 수익을 보는 숏포지션이 공매도입니다. 그런데 이 공매도 세력들의 매매 비중이 굉장히 적다라는 건 뭐예요? 주가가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는 공매도 세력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죠. 주가가 올라갈 만한 재료들이 너무나도 많이 나와주고 있고 아직 세력이 비중을 줄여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이전에 저점에서 잡았던 물량을 빼지 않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주가에 대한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지금 구간에서 변동성이 크다라고 해서 매도를 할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원익홀딩스는요 정말 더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럼 우리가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해도 되냐? 우선은 우리가 사만 사만 원, 삼만 구천 원 구간까지 주가가 빠진다라고 했었을 때 일 차로 분할 매수 이어가면 좋아 보이고요. 삼만 원 구간 외국인들이 돈을 쓰면서 주가를 올려놨었던 구간이 바로 삼만 원에서 사만 원이죠. 여러분들 이쪽 구간까지 눌렸었을 때 매수해도 된다. 궁극적으로 이만 원 구간 밑으로 주가가 빠진다라고 했었을 때 우리가 손절에 대한 생각을 하는 거지 지금 구간은 차라리 관망을 하시는 게 낫다라고 좀 말씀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가가 올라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어디서 매도해야 될까요? 우선은 오만 원 구간에서 일 차적으로 분할 매도 이어가는 게 좋겠죠. 여기에야 돈을 썼던 구간이기 때문에 본전 찾기에 대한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나서 추가적인 상승, 저희가 언제 비중을 줄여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는 제가 그때그때 영상을 또 찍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은 매도하세요. 이때 분할 매도하세요. 어, 세력들 비중 줄이고 있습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확인하면서 매도 타점도 여러분들께 잡아드릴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러한 영상들 빠르게 시청하셔서 우리 주주분들 수익 극대화, 손실 최소화에 있어 도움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구간이 기회의 구간인지 위기의 구간인지 여러분들 꼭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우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종목을 좀 추천해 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지금 증시 상황이 너무나도 좋은 만큼 우리 주주분들 반도체 좀 들어가서 수익을 볼까, 방산 들어가서 조선 들어가서 수익을 좀 볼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기 마련일 거예요. 그런데 막상 들어가 보시면은 주가가 너무나도 많이 올라가 있어서 내가 지금 들어가기에 부담이 된다라고 느끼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반도체 한 종목, 로봇 한 종목, 제약바이오 한 종목, 자율주행 한 종목, 이렇게 여러분들께 네 종목을 무료로 좀 추천해 드리고자 합니다. 여기서부터는 좀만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유망 섹터 분석집을 여러분들께 드릴 거고 종목집까지 같이 제공해 드릴 겁니다. 우선 이천이십육 년 시장 전망 같이 좀 체크해 보고 넘어가자고요. 이천이십오 년 상승과 조정을 반복했지만 결국 우상향하는 모습에 대세 상승장으로 마감을 했다. 산타랠리가 이십육 년 일월 초까지 잘 유지가 되었고 주식시장의 장기 추세를 돌파하는 모습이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코스피, 코스닥 상승 배경도 제가 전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무엇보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섹터는 여러분들이 꼭 받아가세요. 반도체, 로봇, 제약바이오, 자율주행, 제가 이 섹터들 중에서 한 종목씩 여러분들께 다 제공해 드릴 거니까 여기서부터 좀만 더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반도체 종목은요, 고점에서 주가가 쭉 눌렸는데 매집봉이 너무나도 많이 서 있습니다. 원익홀딩스가 이전에 이랬었죠. 세력의 매집이 끝난 다음에 언제든지 상승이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종목이다. 지금은 우리가 꼭 기회를 잡아야 된다. 그 밖에도 너무나도 좋은 재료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단기간에 수익 정말 많이 챙겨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 목표가도 다 말씀해 드릴 거니까 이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 다음은 로봇 섹터 우리가 하나 가져가자고요, 여러분들. 최근에 이 씨이에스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았던 게 현대차입니다. 이 현대차 그룹과 엠오유 계약 체결까지 가져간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주가가 정말 크게 눌렸는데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금 U자형 패턴이 나오지 않고 있는 겁니다. 세력들이 매수세를 집어 넣어준다. 언제든지 올려줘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종목이다 라고 좀 말씀해 드리고 싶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단기간에 수익을 정말 많이 챙겨갈 수 있다. 이것도 제가 매수가, 목표가 다 정, 정리해서 올려놨습니다. 그 밖에도 우리 제약바이오 섹터 한 종목 가져가자고 여러분들. 비만 치료제는요, 이십육 년에도 갈 수밖에 없습니다. 에프디에이 승인 기대가 매우 높은 종목인 만큼 우리 주주분 단기간에 수익 정말 많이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이번에 꼭 기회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율주행도 우리가 하나 가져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런 만큼 정말 단기간에 수익 많이 많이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네 종목은요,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집에서 매수가, 목표가를 전부 다 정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그리고 내일 중으로 이 종목집 그리고 분석집 꼭 받아가셔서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분석집, 종목집 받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제가 화면에 제 개인 번호 하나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칠오구삼 삼칠오삼, 공일공 칠오구삼 삼칠오삼으로 폭등 종목이니까 폭등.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세요. 폭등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확인했습니다. 답변해 드릴 거고, 종목집, 분석집 여러분들께 피디에프 파일로 제공해 드릴 겁니다. 이 종목집에서는요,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 전부 다 정리해놨고, 분석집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다른 종목들도 가져가 보실 수 있게끔 재료 확인해 보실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거니까 이번에 꼭 두 가지의 피디에프 파일 받아가셔서 수익을 좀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증시 상황 너무나도 좋은 만큼 우리는 여기서 관망하면서 오히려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돼요? 수익을 극한까지 끌어올려놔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이러한 것들 전부 다 챙겨가셔서 우리 주주분들 꼭 계좌 수익 복구를 넘어 계좌 수익 극대화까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라고 하신 우리 주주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유 있으신 분들만 댓글로 원익 파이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